이천십이 년 사월 일일 경기도 수원에서 이십 대 여성이 귀가 도중 괴한에게 납치됐다. 범인은 중국 국적 조선족 오원춘으로 피해 여성을 자신의 집으로 끌고 가 성폭행을 시도했다. 여성이 격렬히 저항하자 오원춘은 결국 그녀를 살해한 뒤 시신을 잔혹하게 훼손했다. 경찰 조사 결과 시신은 삼백여 조각으로 토막난 상태였으며 범인의 집 냉장고와 방 곳곳에서 발견되었다. 사건 당시 피해자는 납치 직후 휴대전화로 경찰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경찰은 사건을 단순 다툼으로 오인해 적극적으로 추적하지 못했다. 이로 인해 골든타임을 놓쳤다는 비판이 거세게 일어났다. 여론은 경찰의 대응 무능을 강하게 질타했고 경찰청장은 대국민 사과까지 했다. 수사 과정에서 밝혀진 오원춘의 잔혹성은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다. 그는 불법 체류 상태였고 경찰은 그가 시신 훼손을 장기 적출 목적으로 준비한 정황까지 파악했지만 명확한 동기는 끝내 규명하지 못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서 여성 안전, 외국인 범죄, 경찰 대응 시스템 등 다양한 논란을 촉발시켰다. 이후 긴급신고 시스템이 개선되고 여성 대상 범죄 예방에 대한 제도적 논의가 활발해졌다. 하지만 피해자의 참혹한 죽음과 수사의 허점은 여전히 국민들에게 씻기지 않는 트라우마로 남아있다.